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박윤영 의원입니다. 제가 오늘 봉담 호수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민 여러분께 이 아름답고 멋진 봉담 호수공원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원래 이 봉담 호수공원은 농업용수로 사용했던 곳인데 우리 봉담읍이 발전하고 인구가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화성 시민 여러분 그 휴식 공간으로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이 봉담 호수공원에 나와서 운동을 많이 하고 또 도민들과 많이 소통하기 위해서 이곳을 오는데, 요즘에 보니까 온도가 많이 내려가서 건강관리를 좀 도민들께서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두 다리가 의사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 봉담 호수공원에서 오셔가지고 걷기 운동을 많이 하시면 건강이 아주 좋아집니다. 봉담읍은 화성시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그 화성 발전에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 봉담읍에는 화성시의 공무원의 30%가 저희 봉담에서 출퇴근을 할 정도로 봉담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화성시가 2001년 3월 21일부로 화성시로 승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화성시는 현재 전국 유입인구 1위 도시로 발전하고 있으면서 젊은 도시 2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벌써 점심시간이 된 것 같아요. 좀 배가 고프네요. 제가 아는 맛집이 있는데 그쪽으로 이동하시죠. 네, 지금 방금 도착했는데요. 제가 한식 뷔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격 대비해 점심시간에 6,000원씩인데 맛있기도 하고 싸기도 해서 그런지 손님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여기 사장님이 좀 장사 안 되는 곳으로 가시라고 좀 권하는 적도 있어요. 제가 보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맛있어요. 네. 매일 여기 사장님이 메뉴판을 짜서 신선한 재료만을 고집을 해서 매일 아주 그날그날 메뉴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메뉴가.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도 드신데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맛있는 음식 저렴하게 봉담으로 오셔서 이 맛집으로 오셔서 많이 드시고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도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